박수홍은 천구백칠십 년 시월 이십칠일 서울특별시 마포구 공덕동에서 태어난 대한민국의 유명한 방송인이자 코미디언입니다. 그의 본관은 밀양 박씨이며 현재 서울특별시 마포구 상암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박수홍은 서울 공덕초등학교, 마포중학교, 숭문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후 대림대학교 인문사회계열 영어과에서 전문학사를 취득했고 한세대학교 경영학부에서 학사학위를, 같은 대학 경영대학원에서 경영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의 연예계 데뷔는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대학개그 콘테스트에서 동상을 수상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맨 칠 기로 선발되었는데 당시 그의 동기로는 유재석, 김용만, 남희석 등 현재 대한민국 예능계를 주도하는 유명 인사들이 많았습니다. 박수홍은 데뷔 초기 감자골 사인방으로 활동하며 큰 키와 준수한 외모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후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엠씨로 활약하며 방송인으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특히 에스비에스의 기쁜 우리 토요일에서 차태현과의 케미스트리로 큰 인기를 얻었고 좋은 친구들에서는 남희석과 함께 출연하며 젠틀하고 편안한 이미지와 부드러운 진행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박수홍은 방송계에서 매우 바쁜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일주일에 일곱 개의 방송을 진행할 정도로 인기 있는 엠씨였습니다. 그는 기분 좋은 밤, 일밤, 야심만만 등 다수의 인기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이경규, 김용만, 신동엽, 유재석, 강호동 등 톱 엠씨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박수홍의 특징적인 예능 캐릭터로는 허우대와 묻어가는 개그맨이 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부실한 허우대 캐릭터와 옆에서 살살 약을 올리면 짜증과 히스테릭한 반응을 보이는 예민한 캐릭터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는 예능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최초로 정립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수홍은 방송 활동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했습니다. 그는 모범 납세자로 선정되어 이천구 년 제사십삼 회 납세자의 날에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고 이천십일 년에는 한국나눔봉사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의 개인적인 삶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김다예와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에는 첫 딸을 얻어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박수홍은 또한 반려묘 박다홍을 키우고 있어 동물 애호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박수홍은 개신교 순복음을 믿고 있으며 현재 다홍이랑 엔터테인먼트라는 소속사에서 활동 중입니다. 박수홍은 박박이, 아재 클러버, 줌마수홍 등의 다양한 별명으로도 불리며 그의 엠비티아이 유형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방송 경력은 삼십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케이비에스의 의뢰인 K, 제이티비씨 연예 특종, 채널O 먹방쇼, 맛의 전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의 엠씨를 맡아 시청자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박수홍은 긴 방송 경력 동안 다양한 상을 수상했습니다. 엠비씨 연기대상 진행자 부문 특별상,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쇼버라이어티 부문 우수상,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프로듀서상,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라디오 부문 신인상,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 예능 부문 남자대상 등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박수홍은 코미디언으로 시작해 다재다능한 방송인으로 성장하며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진행 능력과 다양한 캐릭터 소화력 그리고 꾸준한 활동으로 한국 방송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